여기도 거의 오픈 초에 한 번 오고 진짜 오랜만에 오는 데인데, 여길 왜 왔냐면은 그 동학개미 그 친구가 또 밥 사준다는 거야. 근데 내가 원래 얻어먹는 입장에 그 다른 스시야들은 좀 너무 비싼 감이 있어서 한 2, 3만 원이라도 싼 데로 가자 해서 스시유리가 딱 생각이 난 거지. 손승현 셰프도 엄청 오랜만에 보긴 하는데 예전에 스시 산원 계실 때는 거의 뭐 하루가 멀다고 보던 사이니까. 여기가 또 그 스시 플레이트가 에르메스인 걸로 유명한데 그 외에도 이런 디테일에 워낙 신경을 많이 쓰셨더라고. 방금 전 영상에서 잠깐 보였지만 그 카운터 손님 사이에도 그 아크릴판으로 가림막도 이렇게 설치하시고 코로나 때문에. 첫 츠마미는 뭐 당연히 그 뿌리와사비 간 거야. 아까 영상에서 칼로 다지는 장면이 나왔는데 그게 이게 입자가 곱게 갈린 게 아니라서 칼로 한 번 더 다져서 주셨는데도 여전히 입자가 그닥 곱진 않았고, 그리고 향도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. 단맛이 강하다든지 뭐 그렇다고 매운맛이 엄청 확 튄다든지 이런 것도 아니고 맛이 전반적으로 조금 옅은 거. 달걀찜은 위에 우니크림이랑 뭐 트러플 오일 그리고 마늘칩 이렇게 올라갔는데 사실 고명들보다도 이게 온도가 너무 차갑게 나왔더라고. 난 저거는 좀 따뜻한 게 낫지 않나 싶어. 그리고 맛에서는 트러플 오일이랑 우니크림보다도 오히려 저 마늘칩이 되게 튀는데 저게 엄청 잘 어울리는 느낌이야. 그리고 이 찐전복이랑 같이 준 내장 소스가 엄청 추억의 맛인데 이게 뭐냐면은 셰프님이 엄청 예전에 스시 코우지 계셨었거든. 그때 스시 코우지에서 쓰던 그 기호 소스 맛. 그리고 이렇게 스이모노 국물로 중합으로 만든 이 조개국이 나왔는데 이거 국물 진짜 진하더라. 이거는 칼국수 넣고 고추 썰어 넣고 그렇게 먹었어도 맛있을 거야. 이 아귀 간을 저 우레장아찌 나라집게라고 우리 할머니가 <laughs> 좋아하는 그 일본식 장아찌인데 저거랑 같이 내는 게 제일 유명한 게 스시 아라이고, 사실 그 아라이상이 옛날에 스시 쇼에서 근무를 했었잖아. 그래서 스시 쇼 계열들이 많이 이렇게 쓰더라고. 스시 쇼가 원래 그 숙성 스시로 유명한, 사실 타쿠미곤의 그 권호준 셰프님도 스시 쇼 계열인 스시 쇼 사이토에서 일한 적이 있다고 들었어. 아무튼 이거는 사실 아라이상이 냈을 때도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조합은 아니었거든. 왜냐면 나라집게가 맛이 너무 강해. 그 시큼한 맛이랑 짠맛이 너무 강한데 이날 이 스시 유리의 나라집게는 그거보다 더 강하더라고.
아, 그럼 저희밖에 없는 거예요?
그런 것 같아요. 저는 안 봐도 돼요. <laughs> 편하게 드세요. 저도 편하고.
저 매너 먹방.
아니, 저도 이런 거 좋아. 아, 오시겠죠? 오시겠죠?
저 오시겠죠라는 말이 좀 마음이 아프지 않아? 난 사실 뭐 노쇼에 대해서는 뭐 워낙 많은 사람들이 막 지적을 하니까 나까지 나서서 뭐 그런 것까지 뭐 하고 싶진 않은데, 내가 식당 오너도 아니고. 아 근데 저런 거 보니까 아 좀 안 오더라도 연락하면 전화라도 좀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더라고. 그러니까 올까봐 기다리시잖아. 뭐 그 노쇼 낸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볼지는 모르겠는데 뭐 누군진 몰라도 니들 덕에 나는 편하게 먹었어. 뭐 고맙다. 근데 뭐 그렇게 살지는 마.
면허 괜찮으세요?
네, 잘 안 드시는.
아, 네, 괜찮아요.
내가 원래 그 달달하고 짭짤한 그 일반적인 연어를 별로 안 좋아해서 예전에 산원 계실 때도 카이센동 같은 데 연어를 들어가거나 하면 내가 빼달라 그랬거든. 그걸 기억하셔서 내가 별로 안 좋아하니까 이거 괜찮냐고 여쭤보셨는데, 이날 먹은 연어를 이제 막 작업해가지고 지난번에 얘기한 것처럼 그 계란 노른자 같은 맛도 있고 해서 아, 괜찮더라고. 내가 맨날 영상에서 <laughs> 내가 사실 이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가 어땠다 이 얘기를 하도 많이 하니까 이 새끼 사실 그거 좋아하면서 또 이딴 소리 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, 아 진짜 별로 안 좋아해서 하는 얘기야. 셰프님들은 다 이렇게 기억을 하신다고. 어우, 스시 유리가 이 츠마미들이 다 되게 호사스러우면서 그 구성도 굉장히 다양하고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. 이거 이제 대게 살을 그 성게랑 비벼가지고 그 러시아산 오세트라 캐비어를 올려주셨는데, 이 들어간 애들의 면면을 봐도 굉장히 몸값이 높으신 분들이고, 그리고 맛도 다 강강강이잖아? 근데 뭐 게살의 단맛이랑 그 캐비어의 감칠맛이 살짝 쌉쌀한 그 우니 맛에 그냥 다 가리더라고. 게살은 우니보다는 그냥 그 게 내장이랑 비벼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. 요것도 예전에 스시 산원 가면 항상 나오던 줄복튀김, 조그만 복어 튀겨주는 건데, 요게 치킨 카라아게처럼 약간 짭짤한 게 과자 같은 맛도 있고 되게 밥 땡기는 맛이거든. 그 시절에 그 스시 이끼가도 항상 나오던 거. 그때는 유행처럼 여기저기서 많이 보였는데 요새 그러고 보니까 이거 못 본 지가 좀 됐네. 흔히 하는 말로 왜 튀김은 뭘 튀겨도 맛있다 뭐 이런 의미에서 뭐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 이런 소리도 하잖아. 난 그 말에 굉장히 동의를 안 하는 사람이야. 그래서 튀겨서 더 맛있는 재료가 굉장히 극소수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. 근데 그 중에 복어는 킹정이지. 복어는 튀긴 게 맛있어. 민물장어까지 나오더라고. 그 붕장어 말고 안하고 말고 우나기가 나왔는데 양념을 굉장히 빡세게 해가지고 뭐 양념 덕인지는 몰라도 아무튼 흙내도 안 나고 그 쫀득한 우나기 식감도 좋고 고소한 맛도 살아있고 이것도 맛있게 먹었어. 진짜 츠마미 구성은 너무 좋더라 여기. 그리고 이제 초밥 나올 차례라서 이 초밥 쥐어줄 재료들은 저 소쿠리 위에다가 이렇게 썰어가지고 널어놨는데 저 되게 느낌 있더라고. 첫 점으로는 광어. 그리고 광어는 속에 그 지느러미살도 받쳐서 주셨거든. 그러니까 이런 흰살 생선 같은 경우에 단맛이 엄청 강하거나 기름이 엄청 많거나 한 게 아니면은 다른 약구미를 추가를 해서 맛을 좀 포인트를 주거나 하는데, 여기 이제 그 기름기랑 식감을 더 더해주는 그 역할로 그 지느러미살을 받쳐 넣은 거지. 그리고 손 셰프님이 예전부터 이 흰살 생선을 고급 어종을 이렇게 다양하게 쓰는 걸 좋아하셨어. 그래서 자바리도 나왔는데 사실 요 자바리 같은 경우에 좀 그 식감이 니기리에 어울리는 재료는 아니었다. 내가 요새 자주 다니는 그 스시집들이 다 좀 스시 다마가 크잖아. 그러니까 사이즈가 크고 그리고 간도 좀 센 편이야. 초도 세고. 그래서 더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스시 사이즈도 많이 작고, 그리고 간이 예전보다 더 마일드한 느낌이야. 그 샤리즈 자체가 바뀐 것 같진 않아. 그 내가 예전에도 그렇게 좋아하진 않던 그 약간 들척지근한 그 뉘앙스가 남아는 있더라고. 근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그 간이 약해지면서 그 향도 약해진 것 같아서 그거 하나는 좋았어. 그리고 샤리 얘기를 계속하자면은 일단 쌀 불린 정도, 그러니까 뭐 익힌 정도라 그래야 되는지, 이거는 사실 내가 좋아하는 거보다는 좀 더 불었고, 그리고 쥐어진 정도 있잖아. 그러니까 입안에서 풀어지는 정도. 이것도 조금은 꽉 뭉쳐 있었다. 그러니까 약간 쌀알끼리 딱 붙어 있어서 입안에 좀 덩어리들이 돌아다니는 느낌? 뭐 샤리즈 같은 경우에 이제 셰프님 스타일이니까 그건 어쩔 수 없는데, 니기리 같은 거는 조금 개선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. 아, 그리고 의외로 요 참치가 그렇게 나쁘지가 않더라고. 가격대를 이렇게 내려왔는데도. 내가 가격대를 내려왔다는 <laughs> 표현을 왜 썼냐면은 내가 사실 여기 가격을 몰랐어. 그러니까 예전에 오픈 초에 왔을 때 그때 저녁 17만 원인가 그랬거든. 그리고 더 올린다는 말도 내가 들었었던 것 같아가지고, 그래서 난 그냥 그 정도겠거니 하고 왔는데, 그래서 사실 스시 먹으면서는 아, 가성비 별론데 이 생각을 했었는데 계산하고 나서 의견이 확 바뀌었잖아. 여기가 가성비가 개 좋아. 왜냐면은 디노 오마카세 가격이 13만 원이더라고. 근데 츠마미들 맛도 괜찮았지, 구성 미쳤지, 그리고 뭐 니기리 스시 같은 경우에도 내가 뭐 아쉬운 부분들만 이렇게 얘기는 했지만 이 어종들 준비해 놓은 걸 보면은 굉장히 다양한 네타들을 준비해 놨거든. 예전에 내가 영상 한번 올린 적이 있는 그 영등포의 나카지마 고에몽, 거기보다 뭐 조금 더 비싸긴 한데 극상위 호환의 느낌인 거지 여기가. 니기리 자체는 내 스타일이 아닌 부분이 너무 많아. 샤리에서도 그렇고 사실 이 네타, 요 방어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름지고 맛도 괜찮았는데 이 외에 다른 네타들, 특히 이 코아지 요거 좀 되게 비렸거든. 이런 네타들이 이제 거슬리면서 내가 니기리의 인상이 별로 안 좋긴 했는데 나중에 계산할 때 가격 보고 나서 너무 추천하기가 마음이 편한 거야. 주변에 오히려 가격대가 접근성도 좋고 뭐 되게 다양하게 이제 보기에 좋은 것도 많이 나오고, 그리고 요 전어의 경우 <laughs> 내가 처음으로 전어를 맛있게 먹은 게 손승현 셰프님 스시 산원으로 막 옮겼을 때, 그때 먹었던 전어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내가 전어초밥을 태어나서 처음으로 맛있게 먹은 기억이 이제 손승현 셰프님이 준 전어였거든. 그때 거의 충격을 받아가지고 내가 스시 산원을 진짜 거의 뭐 하루가 멀다고 갔어. 근데 뭐 그 뒤로 그 정도로 맛있는 전어를 맛보기는 쉽지 않았다. 장국에는 그 가리비 날개살도 들어가 있어서 씹히는 맛도 있고, 사실 뭐 장국이 그렇게 특별하진 않지. 그래서 그냥 아까 하던 얘기를 마저 하면은 그 취향 되게 확고하게 자리 잡은 스시 매니아들 말고 그냥 막연하게 스시 오마카세 가려고 하는데 스시야 추천 좀 해주세요, 뭐 저녁 15만원 이내에서 해주세요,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나 특히 여자들한테 추천하기에 스시유리만한 데가 없더라고. 뭐 가격도 적당하고 접시는 에르메스에 니기리 사이즈도 작고 엄청 여러 가지 나오고, 그리고 처음에 클리너 줘가지고 핸드폰도 닦을 수 있고, 그리고 태붓기도 희한한 물수건 주잖아. 뭔가 그 오감을 만족시키기에 굉장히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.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가성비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. 방금 내가 또 개소리 하다가 고등어가 그냥 지나갔잖아. 요새 원래 그냥 지나간 일 없이 하려고 막 재생 멈춰놓고 말하고 했었는데 귀찮아서 안 했어. 근데 고등어는 맛있었어. 아, 이날 전갱이가 너무 비려가지고 내가 고등어에서도 약간 긴장을 하고 있었거든. 근데 고등어는 되게 기름지고 맛있었고, 우니 같은 경우에는 캐나다에서 온 거라는데 그냥 딱 그 북미산 우니 맛이야. 그리고 이 아나고가 되게 뜨거우니까 좀 식혀서 먹으라고, 좀 기다렸다 먹으라고 하시더라고. 근데 내가 참을성 없이 좀 덜 기다리고 먹었거든? 근데 뜨거우니까 더 맛있더라 이거. 그 스시 유리의 이 쯔메 소스가 뜨거운 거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차게 먹으면 좀 짜고. 그리고 이 교구가 내가 되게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. 그 스시 코우지에서 <laughs> 많이 먹던 그 스타일인데, 이날은 여기에서 느껴지는 새우랑 가리비 뉘앙스가 엄청 진하더라고. 그러니까 질감 자체는 내가 예전에 그 안 좋아하던 그 스타일 그대로의 그 단맛도 그렇게 가지고 있긴 한데, 오히려 밸런스상으로 그 새우 맛이랑 이게 엄청 진하게 느껴지니까 그거 훨씬 낫더라고. 그리고 디저트 구성 미친 거 아니야 이거? 그러니까 내가 먹으면서는 가격을 몰랐잖아. 그래서 지금 영상 만들 때가 오히려 텐션이 훨씬 올라가 있는데 먹을 때는 사실 별 생각이 없었어. 가격이 한 17만 원, 18만 원 하는 줄 알았으니까. 그래서 아, 이거 뭐 또 추천하기도 애매하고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먹으면서는 <laughs> 계산하고 깜짝 놀랐잖아. 이 대해자 그냥 강추. 샤리 그 스타일이 나랑은 안 맞는데 그 제외하고 뭐 흠잡을 게 너무 없는 거야, 가격 대비해서. 츠마미도 그렇고 니기리도 그렇고 다양하게 먹어보고 싶은 사람은 그냥 묻다말 sushi yuri 가라. 그리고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도 묻다말 하고 박아라. 끝.